자, 이제 다 준비했으면 자, 일단 머리부터 만들어 볼 거예요. 동글동글해서 약간 물방울 무늬로 해서 톡톡 치세요. 뾰족한 부분을 톡톡 치고 가위로 이 부분을 딱 잘라주세요. 잘라줘서 이렇게 이렇게 뾰족한 부분을 해주고, 자, 이렇게 되면 얼굴이 돼요. 자, 그 다음에 몸통에서 조금 뜯어서 귀 부분을 만들어 줄 거예요. 귀 부분은 약간 물방울 무늬를 만들어서 살짝 눌러서 양쪽에 귀 부분에다가 이렇게 귀를 만들어 줄 거예요. 아, 귀를 만들어 줄 거예요. 그 다음에 아까 이렇게 두, 오, 꼬치 중에 가장 조금 두툼하고 약간 긴 요 꼬치 같이 만들어 놓은 거 요거를 목 부분으로 붙여주세요. 오, 귀가 쭉 붙여주고요. 그 다음에 몸통 부분, 몸통 부분은 동그랗게 해서 약간 또 물방울 모양, 이런 모양을 만들어서 여기에 톡 붙여주세요. 자, 이제 기린 모양이 나오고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오, 귀가 또 망가질 수 있으니까 맨 나중에 붙일 걸 그랬나 봐요. 다리 아까 꼬치 네 개 만들었죠? 꼬치처럼 네 개를 자, 이렇게 이렇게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어때요? 자, 기린이 만들어졌어요. 자, 기린이 만들어진 이제 할 게 많지요? 자, 기린은 약간 뿔이 있어요. 이 뿔을 길게 해서 이렇게 세워주시고요. 그 다음에 뿔 위에 약간 몸통 색깔로 이렇게 붙여주시고, 이건 다른 색깔로 붙여주셔도 돼요. 자, 됐습니다. 그 다음에 꼬리는 이렇게 꼬리처럼 약간 이렇게 꼬리를 원통 얇게 만들어서 이렇게 물방울 무늬로 해서 꼬리를 탁 붙여주세요. 자, 이제 기린이 다 완성됐어요. 그런데 기린 발을 좀 해줄까요? 기린은 이 초식동물은 말 말고 말도 그렇고 기린도 그렇고 이런 다리가 이렇게, 자, 다리를 이렇게 만들어주세요. 음, 다 했어요. 다 했어요. 이제 뭐만 하면 될까요? 저 덕할머니 기린 하는 거 되게 쉽지요? 자, 이렇게 해서 이 사이사이에 이렇게 도구로 살짝살짝 이렇게 붙여주세요. 도구로 살짝살짝 붙여주시고요. 이제 뭐가 남았을까요? 덕할머니는 이 무늬를 음, 무늬를 요 갈색 아까 남은 거 있었죠? 그걸로 중간중간에 이렇게 붙여주세요. 음, 딱.